뻥이라고? 아유, 무슨 소리야?
아, 저 처음 이 회사 들어왔을 때 라 과장님 저 더럽게 갈궜잖아요. 근데 애 아빠인지 착각하고 나서부터는 잘해주길래 그냥 뭐 쭉 애 아빠인 척 한 거죠.
아유, 칠 뻥이 따로 있지 인마. 나중에 라 과장이 알면 어? 어쩌려고 너 그런 뻥을 쳤냐?
에이, 그래도 라 과장님 그걸 어떻게 알아요? 괜찮아요.
라 과장.
진짜야? 애 아빠라는 게 뻥이었어? 그래?
그게 그러니까 죄송해요. 아니, 이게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요. 그러니까
뻥이라고?
아, 어, 아니, 아니 왜, 왜, 왜 그냥 가시지? 한바탕 난리라도 부를 줄 알았는데?
너무 충격받아서 멘붕 왔나 보다. 아이, 그러게 너 왜 그런 뻥을 쳐가지고. 아, 빨리 내려가서 인마. 잘못했다고 미안하다고 싹싹 빌어. 이거. 아이, 나.
내놔.
네?
내놓으라고.
아니 뭐 뭘 내놓으라는 거지?
내가 지순 씨를 철석같이 애 아빠로 믿었던 내 신뢰, 믿음, 애 아빠로 알고 품었던 동정심, 동질감 다 내놓으라고!
제, 죄송해요, 라 과장님. 아, 제가 속이려고 속인 게 아니라요. 어쩌다가 제가
어쩌다? 어쩌다? 너, 너도 내가 지순 씨한테 지금 느끼는 이 분노, 충격, 배신감, 절망감 다 넣어두라고!
아, 왜, 왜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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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러세요?
너도!
아, 아, 잘못했어요.
너도!
아, 잘못했어요.
넣어두라고! 너, 너 뭐야?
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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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
빠져! 빠져!
아, 왜?
빠지라고! 빠져! 너도! 너, 너도!
지순에 대한 충격과 배신감에 시간 또라이의 결정판을 제대로 보여주는 미란이다.